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마대사의 핵심 사상을 담은 문구로 직지인심 견성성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바로 가리켜서 그 사람 본래의 자성을 보면 부처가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경전이나 문자에 의존하지 않고 직접 자기의 마음을 관찰해서 자신의 그 본래 성품을 깨달으면 부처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는 말이에요. 번뇌가 일어나면 번뇌를 바라보고 고요함이 찾아오면 고요함을 지켜라 고 했듯이 세상이 이렇게 시끌시끌할 때면 잠시라도 조용히 앉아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우리도 본래의 우리 자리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깨달음의 본질은 자기 마음 안에 있으니 마음 닦는 공부를 한시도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남는 것은 공부뿐이지요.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공부, 항상 깨어있게 하는 공부, 함께 나누는 공부. 공부합시다. 해인학당 유순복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불교설화 세 번째 시간으로 찬즙대사와 동자입니다. 지금의 연세대학교 옆에 있는 세절 봉원사의 중건에 얽힌 이야기예요. 봉원사는 본래 신라 진성여왕 3년 때인 889년에 도선국사가 반야사라는 이름으로 창건한 사찰의 후신입니다. 반야사는 이후 고려 때 보우스님이 금화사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다시 중창을 했고, 이어서 태조 이성계가 삼부를 조성해서 봉안하고 왕실을 보호하게 하며 사세를 확장했는데 임진왜란으로 소실되자 1748년 영조가 찬즙대사에게 나라의 중흥을 위해 쓸 절을 중창하라 명하고 또 지금의 이름인 봉원사라는 현판을 내리면서 정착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찬즙대사가 영조의 명을 받아 지금의 봉원사 터를 잡아서 새로이 절을 중건하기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옛날에 반야사가 어떻게 지금의 봉원사가 되었는지 재미있게 이야기 들어보세요. 조선 영조대왕 24년 초봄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영조는 찬즙대사가 머무는 절에 사시를 보내서 어명을 내립니다. 이 찬즙대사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은 전해지지 않는데 영조가 친히 새 절을 지으라고 어명을 내린 것으로 보면 당시 불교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승려가 아니었을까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사찰 중건을 주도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을 것이고 또 불사나 시주활동 등 실무에 능한 승려일 가능성이 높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한 큰 일을 훌륭히 치러낸 것으로 보아 행정적인 능력뿐 아니라 불교적인 신심 또한 남달랐을 것입니다. 영조의 명을 읽어보면 기사가 이끄는 도량을 국가에서 긴히 쓰고자 하니 새로이 도량을 정하여 옮기도록 하라 입니다. 도량이란 도도자의 장소장자로서 무술이나 유교, 도교 등에서 수련하는 장소인 도장과 같은 한자를 쓰는데요. 불교에서는 이 도장을 도량이라고 발음해서 깨달음을 얻기 위한 공간으로 일반 무술도장과 구별해서 씁니다. 즉 사찰을 도량이라고 해서 수행처로서의 성스러움을 강조하는 것이죠. 어쨌든 영조는 느닷없이 찬즙에게 지금 거처하고 있는 절을 옮기라고 하는데요. 당시 조선은 영조의 통치 아래 탕평책을 통해서 국정을 안정시키고 민생의 개선을 추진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수도 한양의 공간을 재편하거나 기반시설의 정비를 활발히 하던 때였어요. 이에 영조는 정치적인 안정과 붕당의 폐단을 막기 위해서 서원을 정리하는 한편 억불정책에 맞추어 불교를 제도적으로 억제하면서 사찰의 권한을 축소시켰고 승려의 활동도 제한하면서 사찰의 재정적인 특권을 줄이는 방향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비록 억불정책에 의해 불교를 억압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조정에서는 왕실의 안녕을 기원하는 기도처가 필요했고 전염병이나 흉년, 지진 등 국가적인 재난이 닥쳤을 때 민심을 안정시키기 위한 종교적인 의례도 필요했으며 또 불심이 강한 지역의 반발을 막기 위해서 통치상 유연함도 필요했습니다. 아울러 국가사업이나 궁궐 관련의 용도로 규모가 좀 큰 사찰이 필요했던 것이죠. 대신 새로운 절을 창건하지는 않았고 기존 사찰을 보수하거나 중창하는 방향으로 시행했습니다. 이러한 배경하에 뜻밖의 왕으로부터 명을 받은 찬즙은 난감하기 이를 데가 없었지요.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갑자기 도량을 옮기라니 이를 어쩐답니까? 찬즙은 궁으로 돌아가는 사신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무심코 발길을 따라 법당에 들어선 찬즙은 향을 피우고 앉아 고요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합장기도를 했어요. 제불보살님, 이 어리석은 소승에게 길을 열어주옵소서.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잠시 후 법당을 나오는 찬즙의 얼굴에는 뭔가 시원한 답을 얻은 듯 얼굴빛이 한층 밝아 보였답니다. 스님은 이튿날 새벽같이 일어나 목욕재계하고는 바로 백일기도에 들어갔습니다. 마침 그날은 초파일이라 신도들이 스님의 법문을 청하였지만 찬즙은 그에 응하지 않고 지체 없이 기도를 단행했어요. 그렇게 100일째 되던 날 새벽이었습니다. 용맹정진 중인 찬즙은 비몽사몽간에 한 여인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지금의 도량은 내가 머물기에 적합치 아니하니 대사께서는 부디 좋은 가람터를 잡아 중생교화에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시오. 갑작스러운 소리에 불현듯 고개를 들어 주위를 들어보니 기암괴석 옆에 물병을 든 한 여인이 동자와 함께 서 있더랍니다. 순간 찬즙은 그 여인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임을 직감할 수 있었어요. 관세음보살님이 찬즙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려는 걸까요? 찬즙대사는 황망히 머리를 조아리며 간곡히 청합니다. 관세음보살님, 소승 식견이 부족하오니 부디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대사의 신심이면 능히 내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도량을 찾을 것이요. 찬즙은 너무도 황홀한 모습에 취하여 관세음보살님의 음성이 아직도 귓전에 맴도는 듯한데 어느새 여인은 홀연히 자취를 감추고 한 동자가 산 아래로 날듯이 뛰어내려가더랍니다. 찬즙은 순간 덩달아 동자를 쫓아내려가는데 급히 발을 옮기려다 그만 바위 아래로 구르게 되었어요. 뭐라도 잡아야 할 것 같아 안간힘을 쓰는데 갑자기 옆에서 누가 흔드는 바람에 정신을 차려보니 꿈이었습니다. 온몸에선 땀이 비오듯 했고 손에 들려있는 목탁채는 얼마나 힘을 주었는지 손자국이 나 있을 정도였대요. 정신을 차리고 법당을 나서는 대사는 급히 상좌인 도원을 불러 이릅니다. 도원아, 어서 길 떠날 차비를 하거라. 스님, 오늘은 기도회향일입니다. 기도회향일이란 기도가 끝나는 날 기도의 공덕을 대중에게 돌려서 모두 이롭게 하는 의식을 말해요. 말하자면 기도를 마무리하는 것과 함께 공덕의 회향을 기념하는 축원식이죠. 상좌인 도원 생각으로는 백일 기도를 끝냈으니 회향식을 치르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요. 그러나 찬즙은 마음이 바빴습니다. 지금 그런 알량한 형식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한시라도 빨리 관세음보살님께서 보여주신 곳을 찾아야 하니 조금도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해서 찬즙이 말하길, 인석아, 내가 기도한 이유를 너는 모르는 것이냐? 기도가 끝났으니 빨리 움직여야 하지 않겠느냐? 찬즙은 대중들 몰래 도원만을 데리고 꿈에서 본 그 장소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급히 나선 길이건만 절떠난 지 벌써 여러 날이 지났는데도 도무지 꿈에 본 그 절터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집시는 다 떨어져 가고 장삼도 후줄구리한 것이 영 모양이 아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장을 지나는데 길가에 먹음직스러운 떡을 펼쳐놓은 떡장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도원은 입맛을 다시며 발길을 떼지 않고 연신 스님에게 눈치를 줍니다. 찬즙이 그 모양을 보고는 도원아, 떡 좀 먹어보련 하니 도원은 대답 대신 씩 웃더니 볼이 미어지도록 입에 떡을 마구 집어넣습니다. 그러나 정작 찬즙은 떡을 손에 든 채 물끄러미 도원의 떡 먹는 모습만 바라보고 있네요. 그러자 떡장수 할멈이 찬즙에게 말을 건넵니다. 신심이 깊어야 부처님을 뵙는다는 말이 있듯이 배가 고파야 내 떡맛도 맛있을 거요. 스님은 아직 덜 시장하신가 보구려. 순간 맹랑한 떡장수 말에 기분이 언짢아진 찬즙은 떡 두어 개를 집어먹고는 자리를 털고 일어섭니다. 그런데 그새 할멈은 어딜 다녀왔는지 배를 움켜쥐고 웃으며 또 엉뚱한 말을 던지네요. 내 살다 살다 별꼴 다 보겠어 스님. 저쪽 장터에 가보니 개주인이 자기 개의 눈을 가려놓고는 먹을 것을 꺼내달라 흔들며 개를 희롱하고 있지 않겠소? 그 미련한 개는 보이지도 않는 떡을 먹으려고 떡 냄새가 나는 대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리를 치더구려. 그 모습을 보고 개주인이 개에게 하는 말이, 멍멍아, 너는 눈 가린 것을 풀 생각은 안 하고 그저 먹을 생각만 하는구나. 떡을 먹으려면 먼저 눈을 가린 것을 풀어야 하지 않겠냐? 너 하는 꼴이 꼭 주지스님 찬즙 같구나 하더군요. 할멈이 배를 잡고 웃어 죽겠다고 깔깔댑니다. 대사는 크게 한방 맞은 듯 정신이 얼떨했지요. 그 말은 분명 자기를 두고 하는 말이니까요. 찬즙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급히 장터로 달려가 봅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개는커녕 개미 한 마리 보이지 않더래요. 찬즙은 노파의 말을 되씹어가며 터덜터덜 다시 그 자리로 돌아왔는데 이미 떡장수도 온데간데 없더랍니다.
개로 비유된 자신의 무지함을 생각하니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얼굴이 화끈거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찬즙은 그 모습을 숨기려 터벅터벅 땅만 보고 걷는데 상좌인 도원이 불쑥 말을 꺼내네요. 스님, 더우신데 등명이나 하시지요. 보니 눈앞에 맑은 개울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대사는 다시 말없이 개울물로 발길을 옮겨 물속에 몸을 담갔지요. 그때였습니다. 등을 밀어주겠다고 다가온 도원이 갑자기 찬즙의 등줄기를 후려치더니 한마디 합니다. 법당은 호법당인데 불무영험이로다. 너 지금 뭐라 했느냐? 대사가 놀라 물으니 제 등도 좀 밀어주시라고요 하네요. 법당 호법당, 법당이 법을 수호하는 법당이라도 불무영험, 부처의 영험함이 없다. 겉으로 보기엔 부처님을 모시고 법을 수호하는 법당 같지만 진정한 신심과 깨달음이 없으니 빈 껍데기 같다는 말이죠. 이 말은 관세음보살이 상좌인 도원으로 화현해서 찬즙대사에게 주는 깨우침의 말이지요. 형식만 갖춘 법당이 무슨 소용이냐. 진정한 부처의 마음이 깃들지 않으면 아무리 법을 수호한다 해도 영험함이 없다. 껍데기만 남고 본질이 사라진 수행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구절이지요. 대사가 의아해하며 도원의 등을 미는데 다시 또 목소리가 들립니다. 등짝은 제대로 보면서 부처는 왜 못 보나? 찬즙은 깜짝 놀라 급히 도원의 앞에 가서 도원에게 큰절을 합니다. 분명 도원이 관세음보살님의 화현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도원이 당황하여 아이고 스님, 날이 더우니 우리 스님이 실성을 하셨네 하며 찬즙의 절을 피하는데도 찬즙은 부득부득 도원을 쫓아가며 머리를 조아립니다. 도원은 스님이 드디어 미쳤다며 울음을 터뜨렸어요. 찬즙은 그제서야 도원이 도원임을 알고는 실망하여 하는 수 없이 몸을 일으키는데 혹시 도원이 관세음보살의 화신인가 하여 믿었던 그 마음의 충격이 심했는지 아까 먹은 떡이 그만 체하고 말았습니다. 찬즙이 갑자기 배를 움켜쥐며 고통스러워하니 도원은 울던 울음을 멈추고 속히 인근의 의원을 불렀지요. 약을 먹고 난 찬즙은 이튿날 정오가 되어서야 겨우 정신을 차렸는데 또 정신이 들자마자 다시 길을 재촉하였습니다. 그렇게 여러 날 걸려 어느 절 밑에까지 왔는데 몸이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진 찬즙은 더 이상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었답니다.
아, 나는 끝내 절터를 찾지 못하고 죽는구나. 한스럽기만 하다. 도원아, 목이 몹시 마르구나. 물을 좀 다고. 대사는 상자에게 자신의 마지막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 도원에게 물심부름을 보냈습니다. 도원은 찬즙의 사정을 모른 채 무작정 물을 찾아 나섰지요. 그런데 다행히 저쪽에 한 동자가 물을 철철 흘리며 물병을 들고 오더랍니다. 다행히 도원은 그 동자에게 물 있는 곳을 물어 정성스레 쪽박에 물을 길어왔지요. 도원이 빈사 상태인 찬즙의 입에 물을 흘려놓으니 신기하게도 금세 혈색이 돌더랍니다. 그러자 찬즙은 몸을 일으켜 남은 쪽박의 물을 단숨에 다 들이켰는데 신기하게도 언제 배가 아팠냐는 듯이 멀쩡해졌고 오히려 기운이 나더랍니다. 참으로 신통하다고 느낀 찬즙은 도원과 함께 그 물을 떠온 샘터로 가보았어요. 돌틈에는 두 개의 샘이 아래 위로 나란히 있는데 찬즙은 아래쪽 물에서는 손발을 씻고 윗물로는 공양을 지어 감사기도를 올렸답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부처님의 가피로 이렇게 목숨은 부지했사오나 끝내 절터를 발견하지 못했으니 그냥 죽는 것만 못하옵니다. 부처님, 저의 목숨을 살려주셨으니 부디 소승의 소원도 들어주옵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때였어요. 또 갑자기 도원이 게송을 읊습니다. 말을 한들 할까 보여준들 할까. 물이 뜨겁고 찬 것은 마셔봐야 알지 합니다. 이것은 또 무슨 말일까요? 깨달음이란 이론이나 설명으로는 온전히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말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말이죠. 마치 물이 뜨거운지 찬지는 마셔봐야 하는 것처럼 불법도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실천과 체험을 통하지 않고는 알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찬즙이 도원이 읊은 게송을 내이고 있는데 그때 문득 멀리서 종소리가 들려왔답니다. 찬즙은 그 종소리에 그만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그 종소리는 바로 증암선사가 주지로 머무는 반야사에서 들려오는 소리였기 때문이에요. 찬즙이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겨 그 종소리가 울리는 반야사로 오르는데 환희심이 나서인지 그 쇠약한 몸으로 비탈길을 오르는데도 전혀 힘이 들지 않더랍니다.
눈앞에는 동자들이 바위 위에서 뛰노는 듯 오락가락하는데 그 광경은 바로 꿈에 본 그 모습과 똑같았대요. 너무도 신기하여 눈을 비비고 자세히 다시 보니 어느새 동자들은 간 곳이 없고 바위 전체가 자애로운 관음보살의 모습이더랍니다. 찬즙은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하며 무수히 절을 올렸습니다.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관음보살 명호를 부르며 말이에요. 그때 찬즙은 깨달았지요. 아, 내 눈이 밝지 못해 지척에 두고 먼 곳을 돌아왔구나. 찬즙이 반야사에 이르니 증암선사가 경내를 서성이다 반색을 하며 반깁니다. 대사였구려. 무슨 말씀이신지요? 오늘 아침 예불을 마치고 나오는데 웬 동자 둘이 와서 도량을 크게 일으킬 사람이 올 테니 그를 도와주라고 하지 않겠소? 그래서 내 기다리는 중이요. 이리하여 찬즙대사와 증암대사는 힘을 합해서 반야사에서 금화사로 이어지는 봉원사 절을 다시 중창하게 되었습니다. 새가람이 세워지자 사람들은 새로 옮겨 지은 절이라고 해서 새절이라고 불렀어요. 저도 어려서 어머니가 새절이라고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었어요. 지금도 절 동북쪽 능선에 서울의 안녕을 지키는 듯한 거대한 자연석인 관음바위가 있고 새벽이면 약수터 찾는 이가 줄을 잇는다고 합니다. 절이 완공되자 영조는 친히 봉원사라고 쓴 현판을 내려 명실공히 왕실의 원당으로 자리잡게 하지요. 이렇게 봉원사에 얽힌 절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정리해보면 찬즙대사는 간절한 기도 끝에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를 받아 성곡리의 봉원사를 완공할 수 있었고요. 또 그가 동자와의 여정 중에 듣게 된 떡장수 노파의 말이라든가 장터의 개 이야기 등으로 자신의 무지함과 집착을 돌아보게 하는 성찰의 계기가 되었으며, 또 등짝은 보면서 부처는 왜 보지 못하는가라는 동자의 말에서 형식적인 수행보다는 본질의 깨달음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도 읽었습니다. 이로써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중요한 덕목 중 하나는 역시 도에 대한 간절함, 때때마다의 자기성찰, 그리고 끝없는 겸손임을 새삼 느낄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불교설화 3편 봉원사에 얽힌 찬즙 스님과 동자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 가입자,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후원과 협조는 해인학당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